네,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고향에 내려와서 이 골목길을 걸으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동영상을 하나만 올리겠습니다. 저기 그 다름이 아니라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구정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, 이 구정의 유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그 천팔백칠십육 년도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일본이 서서히 침탈해 오게 되는데요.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<coughs> 갑오년에 개혁이 있었고, 갑오경장이라 그러죠. 개혁이 있었고, 천팔백구십오 년도에 을미사변이 있었어요. 그 명성황후가 이제 시해되는 을미사변이 있었는데, 그 이후 자신감이 붙은 일제는 마구 쳐들어오는 겁니다. 그러다가 천팔백구십육 년도에 아라사 공사관, 즉 다시 말해서 오늘날의 이제 러시아 공사관 정동으로 고종 임금이 피신을 가는, 아들 순종을 데리고 이제 그 이척이죠. 이척을 데리고 피신을 가는 아간 파천이 일어납니다. 그리고 일 년 뒤에 천팔백구십칠 년도에 복귀를 했는데, 지금의 덕수궁으로 복귀를 했죠. 경복궁은 좀 무섭다. 그 대신에 이제 덕수궁은 작지만 열강들의 공사관으로 뒤덮여 있으니까 일본 놈들이 무슨 짓을 못하겠다. 그런데 이때 광무개혁이 일어납니다. 즉 다시 말해가지고 고종이 각국 공사관들, 공사들의 이제, 네, 나 이제 대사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황제로 취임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지금의 이제 그 서울 그 소공동 웨스턴 조선 호텔 그 자리에 있는 원구단에서 그 황궁우 그 자리에서 이제 그 <coughs> 황제 즉위식을 선포하고 연호를 광무로 고칩니다. 그러면서 개혁을 단행하는 게 이 광무개혁인데, 이 광무개혁이 자주적이진 않았던 것이 일본 강제 억압 속에서 일본의 분위기도 조금 반영이 되는 것이 딴 건 없고요. 이제 대한제국이 세계로 나아가려면 세계에서 기본적으로 통일되고 있는 그 달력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오늘날 쓰고 있는 양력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. 뭐 이제 과거에 시월 삼일을 갖다가 그 시월 상달에 초사흘이다 이런 식으로 누가 알아먹겠느냐, 이래서는 안 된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양력으로 나갈 수 있어야 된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정확하게 이제 천팔백구십칠 년도 십일월 십칠일 날, 오늘부터 일월 일일 그리고 설이다, 이 새해다 선포를 딱 해버립니다. 일방적으로. 그리고는 모든 것을 양력으로 바꿀 것을 지시를 해요. 그래가지고 양력의 이제 인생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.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설 같은 경우도 이제 음력으로 이제 환산을 하면 이제 그 우리나라 옛 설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일제강점하에 일월 일일이 노골적으로 이제 신정으로 이어져 왔기 때문에 우리도 전 세계의 트렌드라 할까요? 흐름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그 일월 일일은 신정, 그리고 어 일월 일일을 그 음력으로 바꾼 날은 당연히 이제 그 구정 이렇게 부르고 있죠. 그런데 우리는 이제 과거 일제강점하의 분위기 속에서 신정연휴를 삼 일 동안 쉰 적도 있었는데 일제강점하의 분위기를 떨쳐내고자 하는 의미에서 지금은 신정은 당일날 하루만 쉽니다. 그 대신에 그 뭐라 그래야 될까요? 구정은 이제 그 삼 일 동안 이렇게 쉬도록 되어 있는데 중간에 이제 비는 날이 있으면 그 임시공휴일로 이제 지정을 해서 그 좀 내수 진작을 한다고 해서 이번에도 내일이 임시공휴일인데요. 그래 이제 광무개혁에서 출발해 가지고 양력의 시대가 열리면서 신정과 구정이 갈라졌다. 이것을 이번 기회에 한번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오늘의 역사 상식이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독과 시청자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